네, 파주 삼릉에 왔습니다. 공릉, 순릉, 영릉. 예종의 첫 번째 왕비 장순왕후가 세자빈에서 세상을 떠나자 이곳에 묘가 조성됐고 1470년 공릉이라 했고, 성종의 첫 번째 왕후 공혜왕후의 순릉, 영조의 맏아들 효장세자가 진종으로 추존돼서 영릉이 됐다고 합니다. 공릉의 장순왕후, 순릉의 공혜왕후는 자매 사이로 한 명의 딸인 점이 흥미롭다고 합니다. 네, 들어가 봅니다. 삼릉 역사문화관 먼저 가봅니다. 공릉과 순릉, 영릉. 소장품. 석양. 와. 네, 들어갑니다. 오, 강이 잘 정비됐네요. 여기는 재실입니다. 여기가 안양청, 제기고, 그리고 행랑입니다. 공릉, 이쪽은 숭릉과 영릉인데 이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 영릉부터 먼저 갑니다. 와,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많네요. 네, 홍살문 보이고 저기 쌍릉이 있네요. 진종은 영조, 추존 진종과 효순 황후의 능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향화로가 있는데요. 여기는 신로밖에 없네요. 정자각 있고요. 여긴 비각이 두 개 있습니다. 진종이 왕과 황제로 추존될 때마다 표석을 새로 세웠기 때문에 총 3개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한번 가볼까요? 여기 두 개 있고 저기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제향을 지냅니다. 여기서는 매년 11월 16일 날 음력으로 제향을 지내네요. 뒤쪽으로 가보면 보이지 않네요. 아까 그 앞쪽에서 멀리서 보아야 보이네요. 여기는 순릉입니다. 순릉 공혜왕후, 성종의 첫 번째 왕비 공혜왕후 한씨 능입니다. 한 명의 넷째 딸로 자을산군과 혼인했는데 19살에 죽었어요. 이 중에 여기 파주 삼릉 중에 왕릉으로 유일하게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왕비일 때 죽었기 때문이죠. 정자가 지금 보수 중입니다. 여기는 수복방 있고요. 비각, 수라간이네요. 비각을 한번 가볼까요? 조선국 공혜왕후 순릉. 왜 이렇게 일찍 죽었을까요? 와, 그래도 무석인, 문석인, 양, 석양, 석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장순왕후가 있는 공릉으로 갑니다. 숲길이 지금 개방되어 있네요. 갈 수 있습니다. 11월 말까지 개방되어 있네요. 근데 1시간 걸린다고요. 저 시간이 없어서 못 갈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 공릉입니다. 공릉은 조선 8대 예종의 첫 번째 왕비 장순왕후 한씨 능이고, 장순왕후는 한 명의 셋째 딸로 1460년에 왕세자빈이 되었는데 이듬해 원손 인성대군을 낳고 산후병으로 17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조는 왕세자빈에게 장순이란 시호를 내렸고, 성종이 왕위에 오르자 왕후로 추존돼서 공릉으로 높여졌습니다. 그런데 왕세자빈인 묘 형식으로 조성돼서 병풍석, 난간석, 망주석, 무석인은 생략하여 간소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신로가 기역자 형태로 돼 있어요. 저기 영월의 단종, 장릉 거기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정자각이 보수 중이네요. 올라가지는 못하겠습니다. 수라간 있고요. 정자각, 이건 수복방, 비각입니다. 비각 한번 갈까요? 장순왕후 신도비입니다. 잘은 안 보이네요. 근데 진짜 간소한 느낌입니다. 이제 돌아갑니다.
좀 안개가 살짝 껴서 영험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네, 지금까지 파주 삼릉 관람을 모두 마칩니다. 감사합니다.